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느헤미야서 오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부터 제삼십이 년까지 십이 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또 은 사십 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백오십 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찐 양 여섯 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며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으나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그 과정에서 외부의 적들로부터 위협과 비방, 조롱, 아, 그런 아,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런 중에서도 느헤미야는 믿음 안에서 백성들을 하나로 묶어내지요. 그들의 지쳐있는 영혼에 하나님의 선하신 손의 도움, 그리고 왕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움직이셔서 그 아닥사스다 왕의 적극적인 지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백성들의 그 마음을 하나로 묶어서 영적으로 우뚝 세웁니다. 그리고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시작하지요. 느헤미야 십사 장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때 외부의 적들로부터 온갖 위협과 또 음모, 조롱 이런 고난이 담겨 있고요. 오 장에는 이러한 가운데서 내부적으로 일어나는 어려움, 내부의 분열, 이러한 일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스룹바벨과 함께 성전을 짓는 그 이십 년의 과정도 너무너무 힘들었고요. 그 한참이 지나서 에스라가 이 차로 귀환을 해서 백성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과정 속에서 지금 이 느헤미야 때에 조롱과 비난 그리고 위협을 하는 산발랏 그리고 도비야, 게셈 이런 사람들이 에스라 때도 위협을 하고 음모를 꾸미고 그래서 결국은 그 공사를 멈추게 만들거든요. 이 과정에서 너무 지쳐 있었던 거예요, 백성들이. 근데 느헤미야가 이제 그 백성들의 마음을 추스려서 공사를 다시 재건하지 않, 저, 재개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성벽을 재건하는 이 과정 속에 이 백성들의 문제가 또다시 한번 불거졌습니다. 왜냐하면 몇 차례 심한 기근이 있었거든요. 그 기근 속에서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운데 느헤미야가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서 성벽을 재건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 재건하는 과정 속에서 백성들이 먹고 사는 문제가 심각해졌습니다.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포도원을 저당 잡혀서 어, 세금을 내게 되고요. 그리고 자녀들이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자녀들이 먹을 양식이 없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 대해서 느헤미야가 구체적으로 그러한 일들을 하나하나 듣고는 아주 노합니다. 지도자들과 방백들을 모아놓고 어, 느헤미야가 아, 아주 어, 화를 내요.
요즘 표현하는 격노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귀족들과 지도자들이 이 기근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백성들에게 세금을 거두기 위해서 더 악착같이 못된 짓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 포도원을 또 밭을 팔아야 되는 상황이 오고 자녀들을 노예로 팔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는 겁니다. 자식들에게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귀족들과 지도자들은 부를 더 확장해 나갑니다. 백성들의 세금과 가난 먹을 것을 비싼 가격에 팔고 포도원은 아주 싼 가격에 팔고 빚을 갚지 못하면 자녀들을 노예로 종으로 잡아와서 팔아버리고 그러다 보니 백성들이 살 길이 없는 거죠. 이것을 알게 된 느헤미야가 귀족들과 이 지도자들 앞에서 격노하면서 꾸짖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귀족들과 지도자들은 곡간을 열어라. 창고에 쌓아둔, 곡간에 쌓아둔 곡식을 백성들에게 나눠주어라. 그리고 세금을 탕감해 주어라. 그리고 백성들의 자녀들을 종으로 잡아온 사람들은 그 자녀들을 놔주거라, 풀어주거라 라고 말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귀족들과 지도자들이 아주 겸연쩍어하면서 어쩔 수 없이라도 그와 같은 느헤미야의 말에 따라서 곡간을 열고 이자를 탕감해주고 노예로 잡아온 자녀들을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느헤미야가 말하지요. 만약에 너희들이 이처럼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벌을 주실 거다 라고 어, 꾸짖어요. 느헤미야가 귀족들과 지도자들에게 이처럼 나눔의 본을 보이라고 이야기를 한 다음에 느헤미야 자신도 그 본을 보입니다. 느헤미야는 이 유다 총독으로 부임한 거거든요.
총독으로서 받아야 될 녹이 있어요. 이 총독은 페르시아 제국의 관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리 총독에게 주어야 될, 총독이 받아야 될 그러한 권리가 있는 거죠. 이 느헤미야 앞에 있는 총독은 그 녹을 받았고 또 그 녹으로 가난한 백성들의 밭과 포도원을 샀고 자녀들을 종으로 사고 하면서 재산을 증식시켰어요. 총독만이 아니라 이 총독의 집에 있는 종들까지도 또 총독을 돕는 그러한 부하들까지도 전부 다 이처럼 하다 보니까 백성들의 삶이 더 피폐해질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 느헤미야는 십이 년 동안 이 유다의 총독으로 부임했었는데 이 녹을 받지를 않아요. 그리고 땅을 사서 재산을 증식하지 않습니다. 자신만이 아니라 자기 부하들 어느 누구도 못하게 해요. 그리고 자신도 곳간을 열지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나눠주며 자기와 함께 나라를 이끌어가는 이들, 그들이 자기 상에서 먹도록 해요. 자기가 그런 것들을 베푸는 거죠. 이 느헤미야는 기본적으로 페르시아에 있었을 때 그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맞는 높은 관직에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나누는, 베푸는 본된 삶을 산 겁니다. 그러면서 느헤미야가 십구 장에 이처럼 기도하잖아요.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것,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지금 이 유다에 있는 귀족들과 지도자들은 백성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그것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재산을 증식을 하게 되고 백성들은 더 어려운 처지에 놓여지게 되는데, 느헤미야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 귀족들과 지도자들을 꾸짖고 곳간을 열게 하고 나눔의 삶을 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본을 보이면서 하나님, 이와 같은 삶을 사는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시는 은혜를 가지고 더 베푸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라고 기도를 합니다.
저는 이 느헤미야의 삶이 저와 행복한 교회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원하고요. 느헤미야의 이 기도가 저와 행복한 교회 성도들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많은 것들로 베풀어 주시고 채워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가지고 더 나누며 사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의 삶, 무엇보다 행복한 교회가 지금까지도 많은 것들을 나누며 살아왔지만 더 많은 것들을 나누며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그러한 교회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그 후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느헤미야가 이처럼 어려움 중에 있는 백성들에게 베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을 보게 되고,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이 아름다운 모습을 봅니다. 느헤미야의 이 삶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느헤미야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가지고 더 많은 것들을 베풀며 나누며 사는 복된 삶 되게 하옵소서. 그러한 가정, 그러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